앞에 팀이 딜레마를 했다고 합니다. 여기는 주지롱 두 분이 계시니까 주지롱을 보여주시겠어요?
네, 하영 씨 오늘은 그러면 주하롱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, 그럼 제가 안무를 하나도 모르니까 옆에서 조금 조금 따라해볼 테니까 두 분 위주로 좀 부탁드려요.
그 메인 보컬 파트 좀 부탁드려요.
아, 노래가 어때요? 어렵나요?
아, 쉬워요.
어, Nothing 노래가 쉬워요?
Nothing, Nothing 노래가 뭐였지라고 방금 하려는 거 다 알아요.
아, 잘. 너무 내 뇌를 이제 잘 아시네요.
방금, 예.
그러면은 멤버들 뒤에서 제가 한번 따라해볼게요.
네.
오케이.
그럼 Nothing 갈까요?
Nothing 안무.
언니 어디 놀러 오셨어요? <laughs> 어디 놀러 오신 관광객 같아요.
캐리비안 베이 오신 것 같은데?
휴가를 못 가가지고 느낌만 내고 있어요.
아, 그럼 오늘 관광객 에스티의 주지롱 Nothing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안무 기억나시죠?
아니요? 기억이 나겠어요, 언니?
이게 멤버들이 시간이 지나니까 안무를 금방금방 까먹어요. 그걸 오늘 보실 수 있습니다. 저희가 여태까지 행사 콘서트 얼마나 많이 맞춘 건지 이제 알겠죠? 오늘 보면 알아요. 여태까지 멤버들이 밤낮으로 연습을 한 거구나라는 걸.
Nothing을 한번 보여드려볼까? 괜찮아, 할 수 있어, 우린.
궁금하다. 내 팀이 아닌데. 은지 언니 어디예요? 자리 몰라요?
삐걱대는 것도 한두 번이 아닌데 굳이 뭘 맞춰보길 원해. 더 애쓰기 싫은데 종일 너를 기다리다가 애타는 거 이제 너무 많이 알았고 변명은 그만해. 딱 여기까지 나 할 만큼 했으니까 됐어. 서로 매달리면 질릴 뿐이야. 점점 내게 쉽게 주기만 했던 내 맘 단 한 번이라도 고맙긴 했니. Boy 내가 대신 말할게. 끝났어 이제 그만 헤어져 줄래. 안녕이란 말을 내게 보낼게. 제발 두 번 말 안 해. Boy 미안한데 비켜줄래. No 무슨 말이 필요하니. Oh 달콤했던 눈빛조차 나나나나나나 더 중요한 걸 알아버렸어. 사랑 뒤에 가려진 really 별일 아니야 더는 내게 이 노래 마치 남일인 것 같이 무덤덤해. 괴로울 게 뭐 있니? 여전히 나인데 뭐 처음부터 남남이었던 그때로 돌아가. 아마도 비디오에 뻔하지. 딱 너 같은 사람 만나 끼리끼리 잘해. 그러든 말든 작은 관심도 아까워. 날 거야 점점 너 없이 난 빛이 날 거야. 점점 조금 미안하긴 하지만 사실은 너무 얼굴 보니 웃음이 나지. 아무 나 없이도 괜찮아질 거야. 지금보다 자유롭게 이쯤에서 너를 끝내버릴래. 제발 두 번 말안해. Oh boy 미안한데 비켜줄래? No 무슨 말이 필요하니? Oh 달콤했던 눈빛조차 나나나나나나 다 중요한 걸 알아버렸어. 사랑 뒤에 가려진 맘에 별일 아니야 더는 내게 너. 진정한 나를 찾아가려 해. 이제 더는 잃지 않아 잃지 않아. No more. 너는 못 참지만 자격 없으니까 내게 할 말 없어 더 이상. Oh yeah, yeah,
즐기는 거야.
Boy 미안한데 신경 끌래. No 아무 말도 필요 없어. Oh, 사랑한단 말조차도 나나나나나. 더 중요한 걸 알아버렸어. 사랑 뒤에 가려진 맘에 일도 없어 이제 내게 너.
아니 나는 그렇다 쳐도 왜 이렇게 못하세요?
우리 얼마나 됐지? 우리 유월 달에 나왔죠.
멤버들이 이렇게 한 달만 지나도 앨범을 까먹어요.
사실 하루하루 까먹어요.
그래서 저희가 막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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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스터 츄 이런 거 하면 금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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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올 줄 아는데 다 이틀 삼 일 연습한 거거든요.
아니요, 한 몰라요 한 번 하려면 거의 일주일은 잡아야 돼요.
진짜 우리 자, 작년 말 콘서트 팬미팅 때도 한 이 주 연습했죠.
한 아니요, 한 달.
한 달 정도 연습한 것 같아요. 어, 언니는 아니라고요? 혹시 저 It Girl 노래 한 번만 틀어주실 수 있어요? 롱 언니 It Girl 추는 거 우리 보자. 롱 언니 아니라고 하니까 It Girl 노래 혹시 틀어주실 수 있으세요? It Girl은 노래가 안 틀어지나?
우리가 불러주자.
준비된 노래가 아니라서. 오케이.
우리가 불러주자.
아, 오케이.
시작. 문제는
아, It Girl 있다고요? It Girl 있어요? It Girl을 갖고 계세요? 문제 없는데.
우리가 기억이 안 나.
아, 이거 진짜 대환장 파티겠다, It Girl.
우리 콘서트 하면 이거랑
날 찍었어. 맘에 들었어. 물론 믿어지지 않겠지만 꿈인가 꿈인가 하겠지만 내가 널 찍었어. 결국은 맘에 들었어. 알딸딸한 듯 네 표정 느끼기 힘들겠지. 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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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이상은 그런 표정 보이지 마. 반짝반짝 빛나는 내가 부끄럽지 않게 머리부터 발까지 We have to change the your style. 넌 내 거야, 무조건 내 거야. 때리고 일어나서 잘 때까지 늘 너만 생각해. 넌 내 남자야 영원히 마마마마마 심장이 두근두근 바빠질 거야. Ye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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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
오케이! 여기까지. 와. 이야, 남주 언니 하나도 모르네? 남주 언니 하나도 몰랐죠? 어떻게 그렇게 까먹을 수 있어요?
나는 이거라면서 점프하는 거밖에 기억이 안 나. 아!
맞아, 맞아. 그때, 그날 그날 멤버들 점프를 다 다르게 했었어.
오늘은 네가 점프해.
맞아, 맞아.
오늘은 너해.
아,